차지한 장은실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간의 경기는 모두 종료하겠습니다. 이어서 단체 시상부터 모든 일정이 종료되겠습니다.
백석대 박종길 감독이
경기가 끝나면 선수단 여러분께서는 기경실에 오시게 되겠습니다.
주심을 맡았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목적지까지 안전운전하셔서 무사히 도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온몸을 다 사용하는 자유경기.
그리고 연일 노고가 많으신 우리 진행요원 대단히 수고 많으십니다. 모든 일정이 잠시 후에 종료되겠습니다.
자, 인사이드 태클 공격을 하고 있는 장은실이죠. 잘 잡았습니다. 잘 잡았습니다. 저기서 takedown을 시키면 4점! 4점이죠. 멋지게 takedown 인사이드 태클 공격을 해서 4점을 획득하고 있는 장은실이죠. 여러분들 보셨죠? 지금 내가 인사이드 태클을 들어가서 번쩍 들어서 상대를 배가 하늘로 보이게 저렇게 던진 기술이 4점짜리 자유형 태클 기술이 되겠습니다. 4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장은실 선수. 다시 한번 팔을 끌어당기고 있는 장은실. 내가 제104회 전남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장은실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또다시 상대 고비를 잡으면서 2점을 획득하고 있는 장은실. 여유가 있습니다. 옆굴리기 기술을 써야죠. 그렇습니다. 돌아가죠. 8대 0. 자, 경기 끝나겠습니다. 경기 끝나겠습니다. 10대 0 테크니컬 폴승으로 장은실 선수가 68kg 우먼 경기에서 당당하게 금메달은 전남체육회 전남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멋진 인사이드 4점짜리 태클에 이어서 지금도 옆굴리기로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경기를 끝냈죠.